안녕하십니까, 박빌딩입니다. 제가 항상 남들과는 차별화된 그 소액투자 매물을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기 위해서 많은 임장도 다니고 현지 답사를 통해서 조합 측을 통해서 얻은 정보를 토대로, 또한 구청과 서울시에서 제공해준 정보를 토대로 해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많이 송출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성동구 사근동 293번지 일대입니다. 2차 신속통합 후보지역으로 지정된 곳에 소액투자 매물을 추천해 드릴까 하는데요. 해서 사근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사근동에 관련된 영상을 제가 한 2년 전인가 이미 찍은 적이 있는데, 그때는 소액투자로 할 수 있는 매물 자체가 아예 없어가지고 제가 지역만 브리핑을 해드렸지 컨설팅까지는 유치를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연치 않게 또 이제 급매가 저희 유튜브를 통해서 매도가 의뢰가 왔는데요. 일단 사근동 먼저 한번 살펴보실게요. 성동구에서 신속통합 같은 경우에는 마장동 벽화마을이 1차로 이렇게 지정이 됐고요. 지금은 용역 발주가 다 끝나가지고 지구 지정 단계입니다. 설계안까지 몽땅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제일 먼저 구역 지정을 통해서 정비사업을 할 지역이고, 지금 사근동 293번지 일대는 2차입니다. 그래서 권리산정일이 22년 1월 28일로 픽스가 되어 있는데, 요 이전 매물이기 때문에 권리산정일에 문제가 없고요. 자, 다만 우리가 알아야 될 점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죠. 후보지역으로 지정된 곳은요. 그래서 실거주가 원칙인데 현재 매도자께서 임대사업자이기 때문에 매수자가 임대사업자 등록을 통해서 포괄 양수를 받는 조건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원룸 건물인데 좀 평수도 괜찮고 인테리어도 괜찮은 새 건물에 속합니다. 그래서 3억 5천만 원의 매매 의뢰가 왔고요. 지금 현재 전세가 보증보험이 나오는 전세보증 금액이 1억 5천만 원까지 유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 투자 비용은 한 2억 원 정도로 융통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근동 일대 정비구역 지정된 현황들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요. 제가 누누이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밀어주는 지역들이 각 자치구마다 있는데요. 이 사근동 일대가 정말 밀어주는 지역입니다. 내용을 볼게요. 자, 세림아파트가 이제 재건축으로 추진위가 승인이 됐고요. 벽화마을이 1차에 됐고, 사근동 293이 됐고, 그 밑에 212-1번지도 토지거래 지금 허가구역입니다. 그래서 올해 연번 신청이 접수가 됐는데 일부 보완 수정 요청건이 구청에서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 정리를 필터링을 한 다음에 이번에 수시공모로 지정하게 되면은 밑에는 또 모아타운으로 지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한 곳에 뭉탱이를 뭉쳐서 뽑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구청에서 밀어주는 지역들은 이렇게 뭉쳐서 지정이 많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앞전 영상에 행당 8구역도 수시공모로 연번이 지금 대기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봤을 때는 행당도 지금 이번에 두 번 떨어지고 세 번째 도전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정책적 요건을 보면은 사근동 212-1번지가 지정될 확률이 높아서 요 일대가 정비사업을 통해서 뭐 세림 아파트까지 포함한다면 한 10,000세대 정도가 향후에 한 7, 8년 정도 후에 입주를 하는 새로운 하나의 뉴타운급의 매물이 공급될 지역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성동구 사근동 293번지 일대는요, 이미 서울시 성동구청에서 용역이 들어갔고 서울시 본청에서도 용역이 들어가서 실시계획안 그리고 정비구역 입안에 관련된 용역이 들어갔다. 근데 이 내용은 뭐냐면요, 입안 요청을 하려면요, 이렇게 용역이 들어가려면 동의율이 지금이야 50%지만 이때는 67%가 넘어야지 용역이 들어갔던 시즌입니다. 해서 사근동은 조금만 더 거치면 조합 설립까지 갈 수 있는 동의서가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뭐 리스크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뭐 거의 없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이 성동구의 시세를 보게 되면요, 이 왕십리 역사로 붙을수록 비쌉니다. 아니면 이 한강 쪽으로 붙을수록 비싼 동네인데, 이번에 서울숲 리버뷰자이가 84 기준으로 19억 원의 실거래가 나왔고요. 이 행당 7구역은 지금 골조가 많이 올라가는데 일반 분양을 지금 계속 미루고 있습니다. 아마 일반 분양가도 84 기준으로 한 14억 이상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일반 분양 세대도 몇 개 안 되니까 지금 가점 높으신 분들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지역인데, 아마 제 생각에는 후분양까지도 고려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결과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서울숲 리버뷰자이가 19억을 찍었다. 그러면 행당 7구역도 같은 수준의 금액이 형성될 것이고, 사근동도 이 왕십리 역세권이기 때문에 성동구 내에서도 상급지에 속합니다. 이 왕십리 붙을수록 비싸다는 게 지금 가격으로 산출이 됐고요. 아니면 이 한강 쪽에 약수, 금호, 옥수 요쪽일 때가 비싼데요. 어쨌든 84 기준으로 18억 이상씩 돈을 줘야지 매입할 수 있는 지역이다. 그 말은 즉 중상급지가 이미 가격으로 산출이 돼 있다. 앞으로 7, 8년 후면은 결국에 지금 새 아파트들도 10년짜리 이제 준신축이 될 것인데, 사근동 일대는 통으로 다 같이 정비사업이 비슷한 시즌에 구역 지정이 됐고, 앞으로 관리처분 계획이 예정이 됐기 때문에 요 일대가 새 아파트로 대단지가 들어서게 되면 이 일대가 가격을 좀 상승 견인할 수 있는 더 좋은 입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이 길 건너에 있는 용답동이 얼마 전에 일반 분양을 했죠. 84 기준으로 그 저층밖에 없었고 나머지는 다 조합원 매물이었는데 12억 7천 이상이 걸렸습니다. 저층인데 사실 요즘에 중도금 이자가 거의 5%대에 육박하기 때문에 중도금 이자 내고 발코니 확장하고 취득세 내면은 보통 매입가가 14억대까지 예상을 해야 된다는 수치인데, 지금 소액으로 좀 물건이 있을 때 미리 좀 담아 놓으시고 시간 투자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임대사업자를 내야 된다는 약간의 번거로움이 있지만 요즘에는 어차피 임대사업자를 안 내도 보증보험은 의무적으로 가입을 거의 해야 되는 통상적인 시장이 형성이 돼 있고요. 지금 임대사업자를 낸다고 하더라도 관리처분 계획이 나오면은 향후에 자동 말소를 통해서 뭐 페널티가 없고 감면받은 뭐 지방세는 다시 환급을 안 해도 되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한 5, 6년 정도 보고서 투자를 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제가 추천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길게 봐서는 이 길 건너 용답동도 예전에 시프트를 하다가 지금 신통으로 또 이제 연번이 1, 2구역이 또 접수할 예정인데, 사근동 지금 2 1 2번지 일대랑 행당 8구역까지 성동구의 경쟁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후보지로 될 지역은 어디가 될지에 대해서 가늠이 어렵지만 212-1번지도 제가 봤을 때 지정 확률이 높다. 왜? 정책적 요건으로 봤을 때 연접지역과 함께 물려서 구역 지정되는 게 현재 신통의 일반적인 현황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이 투자하시는 게 2 1 1번지 일대를 투자하시는 게 아니라 이미 지정된 2차 후보지 사근동 293번지 일대를 보시는 건데, 네이버를 통해서 매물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지금 현재 이 매물도 많이 없습니다. 마장동 벽화마을 쪽에는 지금 현재 8억짜리 이거 단독 하나 걸려있고, 293번지 일대는 지금 보시면 12억짜리 하나, 30억짜리 하나, 19억짜리 하나, 10억짜리 하나, 12억짜리 하나, 12억짜리 하나. 보시면 매물이 싸게 살 수 있는 게 전혀 없거든요. 제가 강의에서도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예정지 같은 경우에는 노후도가 80% 이상 돼야 될 것이고, 해제구역에서 찾아야 될 것이고, 이왕이면 반대하시는 분이 없는 상권 자체가 전혀 없는 지역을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이고, 이왕이면은 네이버에 매물이 없는 지역을 사셔야지 예정지지만 지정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즘에 예정지도 거의 2억 투자가 많습니다. 입지가 좋으면. 근데 여기는 이제 확정지역이고 후보지역인데 2억 투자면 굉장히 금액적으로 메리트가 있고, 현재에도 네이버로 매물을 찾아볼 수가 없고, 인접한 지역이 아파트가 18억 19억씩 하기 때문에 입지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지역이라는 게 숫자로도 이미 상술평균치가 낮고, 거듭 강조드리지만 7, 8년 후에 이 일대가 거의 10,000세대 정도 가까운 아파트 공급이 되면 새로운 상급지로 도약할 수 있는 많이 낙후되고 노후된 지역입니다. 여기 임장을 이제 가기 힘드신 분들은 네이버 로드맵을 통해서 보셔도 이 일대는 로드맵이 차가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차가 앞으로는 들어갈 수 있어도 나올 때는 밖으로 후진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임장을 가실 경우에는 대로변에 차 대시고 걸어서 가시면 좋겠고요. 임장은 제가 동행해서 연락 주시면 갈 수 있도록 제가 스케줄을 맞춰 드릴 텐데, 노후도가 이미 예전부터 한 90%가 넘는 지역이었습니다. 사실 제가 내부순환도로 타고 이 동네 갈 때마다 진짜 노후도가 너무 심해서 여기는 언젠간 되는 지역이다라고 제가 한 7, 8년, 9년, 10년 전부터 예상을 했던 지역인데, 뭐 물론 최근에 신통이 가속화가 돼서 소액 투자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매번 임장을 갔지만 매물이 없는 3년 전부터 아예 없는 지역이었고 지금도 없는 지역이라는 게 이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다시피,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지금 이 기회가 좀 우연찮게 얻어 걸렸는데, 여러분이 2억이 융통 가능하시다면 임대사업자 내셔서 관리처분 계획까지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신속통합 같은 경우에는 2년, 4년 뭐 눈 깜빡하면 시간은 금방 흐르기 때문에 한 2억 정도만 소액 투자로 여러분이 운용하시면은 나중에 근로소득으로는 매입할 수 없는 아파트 조합원이 될 수 있는 최고 최선의 소액 투자 방법이 아닐까라고 거듭 강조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뜻하지 않게 급매가 들어와서 사근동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임장이 오고 싶다던가 세법적으로 아니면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궁금하신 점들은 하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지루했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